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로마서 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로마서 7장 10절 말씀 같이 암송할 텐데요. 예, 7절부터 먼저 복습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슨 말이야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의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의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네, 10절입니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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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내게 대하여, 내게 대하여, 내게 대하여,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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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네, 로마서 7장 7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 어떤 부분이 마음에 와닿으시나요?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저는 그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라는 부분이 마음에 와닿는데요. 계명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다. 사망은 좋은 것 아닌가요? 내가 죽고 예수 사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었는데, 근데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게 되면 그것이 정말 내게 오히려 그것이 기쁜 소식이고 그 복음이 아닌가요? 근데 왜 여기에서는 부정적인 의미로 이야기를 했을까? 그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계명이 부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일까요? 아니면 무엇인가가 틈타서 그것을 가지고 나에게 어떤 악한 그런 행동을 하기 시작한다는 것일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일 암송할 부분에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분명히 계명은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임을 이 부분을 초점을 맞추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율법 조문이 아니라 나의 심비에 새겨지게 될 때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이 나를 생명의 길로 걷게 한다는 것을 잘 기억하시면서, 그래서 율법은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말씀, 정말 이 율법 안에 정말 살아가는 그 삶이, 이것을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오신 그 하나님이 이루실 때에 그것이 바로 정말 나에게 생명길이 되고 정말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축복의 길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